이천이십 년 십이월 일일 화요일 말씀과 함께 하루를 여는 치유 에세이 살며 생각하며 박성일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사십이 편 오 절 말씀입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라는 말씀과 함께 힘내라는 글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십이월의 첫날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힘내십시오. 지난 화요일 저녁 안부 겸 어머니에게 전화를 드렸습니다. 어머니의 눈에 자식인 내가 기운이 없어 보이셨는지 박 목사 힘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머니의 힘내라는 말은 지난 주간에 들었던 말 중에 가장 듣기 좋았던 말이었습니다. 무거운 짐을 지고 하루하루 간신히 버티면서 헐떡거리며 달리듯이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힘내라는 응원의 말은 큰 격려가 될 수 있습니다. 지난 이월부터 시작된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진자 수가 오백 명을 넘어서서 나라 전체가 두려움 가운데 신음하고 있습니다. 바이러스의 공포가 우리의 몸을 마비시킬 뿐만 아니라 마음과 생각을 마비시키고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깨지기 쉬운 질그릇처럼 연약합니다. 하루하루 버티기 힘들 정도로 마음이 무너진 사람이 우리 주변에 너무 많습니다. 말 한마디에 상처도 받지만 말 한마디에 일어서기도 합니다. 나도 다른 사람의 응원이 필요하듯이 다른 사람도 내 응원이 필요합니다. 나를 응원한 사람이 없으면 자기 이름을 넣어 스스로 응원하십시오. 힘내, 성일아. 오늘 말씀에서 다윗은 사울에게 쫓기고 있을 때 아무도 없는 광야에서 스스로 자기에게 응원합니다. 내 영혼아, 왜 너 낙심하고 있니? 하나님만 바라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다윗은 얼마나 불안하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까? 그때 자기 자신에게 낙심하지 말아라. 하나님만 바라라. 이렇게 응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힘들면 우울해지고 의기소침해서 방문 꼭 걸어 잠그고 자기를 학대합니다. 마음의 문도 걸어 잠그고 스스로 갇혀 지냅니다. 나쁜 감정에 사로잡혀서 스스로 무너지지 마십시오. 두려움이나 낙심과 같은 나쁜 감정의 씨를 내 마음밭에 뿌리지 마십시오. 다 뒤집어 갈아엎으십시오.
내 안에 선한 것을 뽑아내십시오. 소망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지만 눈에 보이는 사람의 힘내라고 하는 응원도 살아갈 힘을 줍니다. 오늘 하루도 삶에 지쳐있는 나에게든 혹은 다른 사람에게든 힘내라는 말 한마디의 응원으로 오늘을 살아갈 힘을 얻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